안녕하세요. 네, 생년월일. 아, 구일법소사 갑자생에 나는 김씨에도 대주 오십니다. 네, 대주님.
예.
신이 왔네.
제가요?
음. 무당돼야 돼요. 본인이 느껴요. 내가 염주를 맬 때는 이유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신의 제자가 오거나 예. 신이 센 가중에서 오면 제가 염주를 매거든요.
예.
자, 우리 대주님 팔자를 둘러보면 무당이 돼야 되는 팔자입니다. 이거는 내 전생부터 그렇게 살아라 하고 태어나셨습니다. 인생의 풍파가 많고 부모의 덕이 없어요. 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걸로 보여요. 열 살 이전서부터 남의 집, 이 집, 저 집 장돌뱅이처럼
예.
네.
돌아다니면서 살아야 했다.
예.
그래도 내 대주가 굉장히 열심히 살았어요. 보람 없이 가진 게 하나도 없고 지금 바닥이에요.
네.
정말 십 원짜리밖에 안 보여요, 주머니에.
네.
오늘 먹을 걸 걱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만큼 나락으로 떨어지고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래서 내가 죽어볼까 살아볼까다. 신의 공판을 받아서 제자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 분명합니다. 자, 이거 강신무예요, 본인.
아,
이런 사람이 무당이 되어야 됩니다. 절에 가서 스님 못하세요. 스님 못하세요. 신병을 겪었어야 돼요. 언제? 내가 서른여섯이 넘어서, 넘어서부터. 결혼했다면 가정을 파탄을 해야 되고, 여자애도 복이 없습니다. 결혼을 해야 되면 내가 가정을 못 지켜요. 이혼하셨어요?
예, 했습니다.
음. 내 자손이 있어도 네. 내가 못 키워요.
서른다섯에 이혼을 하고, 어, 그 뒤로 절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막노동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어, 되는 일도 하나도 없고 수행을 하고 염불을 하는데 어, 막 짜증이 나고 하기가 싫더라고요.
음. 음. 왜? 본인 무당입니다. 스님의 불의가 아니에요. 스님의 불의인 사람과 무당의 불의인 사람은 많이 달라요. 그것도 법사의 줄도 아니고 뛰고 굿하는 강신무입니다.
예.
박수, 박수무당이다 이 말이에요.
때가 되었고 시가 되었다. 작년에 내가 무당이 됐어야 됩니다. 작년에 이상현상이 없었습니까?
계속 있었습니다.
어떤 증상이 있었어요?
아, 잠도 잘 못 자고요.
음,
음, 잠 자다가 꿈도 너무 많이 꾸고 사람을 보면은 자꾸 그 사람이 자꾸 다른 사람으로 보이고요.
음, 음. 본인 뒤로 신명이 일자로 줄을 쫙 섰습니다. 신이 굉장히 셉니다.
아, 예.
그리고 굉장히 영검하십니다. 이 집은 외가가 전라도예요. 전라도 말소리가 제 귀에 들려요.
예, 맞아요.
전라도 부리에서 막 북치고 창구치고 막 신이 와요 지금.
예, 평소에도 음, 자꾸 장구 소리가 자꾸 귀에 들리고요. 막 숨어버리고 싶고,
음, 도망 못 가요. 이미 동자선녀가 무릎 위에 앉아 놀고 누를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고 숨을 수도 없어요.
예.
가셔야 됩니다.
아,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잘합니다. 강신무 드뭅니다.
아, 네.
네. 신이 택해서 신이 나한테 온 사람이에요. 무당이 안 되고 스님이 되면 대우받고 좋지요.
예.
근데 왜 그게 안 됐을 것 같아요?
아, 잘 모르겠어요.
모르는데 화가 나고 거기 앉아있는 게 싫고.
예.
응. 신이 거기다 두질 않아요. 너무 삶이 기구합니다.
예.
그래서 하늘도 원망하고 땅도 원망하고 인간도 원망하면서 사셨어요, 내대주님이. 근데 왜 그런 풍파를 겪었다고 생각하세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인생 공부를 시켜야 돼요.
아,
인생의 쓴맛, 단맛, 매운맛, 인내력을 가르쳐요.
예.
무당 점상에 오는 사람들이 잘, 잘 살고 행복하고 아무 문제 없는 사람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풍파를 줍니다. 다른 사람들의 힘듦을 네가 먼저 겪고 알아라. 그래야지 네가 무당이 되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다 어루만져 줄 수 있다. 그래서 가정도 겪어보고 잠깐이지만 내가 이 직업도 가져보고 저 직업도 가져보고 사기도 당해보고 친구도 잃어보고 부인도 잃어보고 부모도 잃어보고 이 세상의 모든 슬픔을 겪게 해요. 내가 왜 풍파를 겪었을까? 내가 왜 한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했나? 물으려 하지 마세요. 그런 신을 원망해서도 안 되고 그게 무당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어른들이 나를 공부시키는 과정이에요. 내가 무당의 인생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풍파를 겪는 겁니다. 그리고 무당으로 태어나서 나 같은 사람, 내가 많이 겪었잖아. 그 마음을 다 헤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나의 영양분, 토양분으로 사용하셔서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일하고 사셔야 돼요. 신도 준비가 되어 있고 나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더 이상 겪을 풍파가 없어요. 내가 신굿을 받을 때 신복을 입고 굉장히 처연했어요, 마음이. 내가 살아서 저승을 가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면 한 인간으로서 내 삶은 끝났다는 거잖아.
전재산 가지고 친구랑 같이 사업을 했는데 친구가 도망을 가서 제가 너무 힘들어지니까 어, 다른 사람 만나서 도망가더라고요. 인간한테 계속 당하다 보니까 세상이 너무 싫어져서.
그때 절로 간 거는 잘하셨어요. 왜 절로 갔냐? 예. 세상에 놓아두면 죽을 것 같았거든. 본인이 죽을까 봐 보호하려고 거기다 놓아둔 거예요. 신의 뜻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과거도 있고 인간한테 받은 상처도 있고 그 생은 끝났습니다.
예. 예. 예.
나는 새롭게 태어나서 앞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신령님이 부모 되어서 신령님이 내 배우자가 되어서 신령님이 모든 나의 모든 것을 끌고 가실 거예요.
예. 예.
그러니 나 또한 신령님께 내 모든 걸 내어주고 나를 보호하고 나를 살려주고 나를 아껴주고 나를 위로해주고 분명한 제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내 대주님이 마음이 끌리는 곳에서 신굿을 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어딘가에서는 훌륭한 무당이 되어 계실 테니까 볼 날이 있겠죠.
예.
본인이 마음이 끌리는 데서 문만 열면 됩니다. 본인.
네.
그렇게 해서 신령님을 모시세요.
뜻밖의 말을 들어서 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좀 당황스럽고 그런데 그래도 선생님 말씀이 좀 많이 맞는 부분이 많아서 신뢰도 많이 가고 어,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 같, 같습니다. 네.